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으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체협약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뜬금없이 한번 움직여봤는데요. 예, 정의의 이름으로 뭘 용서하지 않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단체협약 중점 점검 사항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점검 들어간다 이거야.
아우, 예. 그러니까 어, 단체협약 안 지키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아! 어, 아무래도 점검 항목을 그래도 알아야 알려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뭐 교장 선생님들이나 뭐 교육청 뭐 관계자분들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친절하게 공문을 쫙 뿌렸습니다.
아, 네. 공문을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 시내 오백칠십여 초등학교에 전부 공문을 시행했고요. 그 덕분에 교육청과 서울지부 교감선생님, 교장선생님들의 민원을 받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뭐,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아, 행복한 민원입니다.
아니, 근데 사실 이거는 정보 제공 차원이거든요.
네.
아셔야 돼요.
그렇죠.
잘못하면 고발당하실 수 있는데, 친절하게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뭐 전교조에서 공문을 뿌렸다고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아, 저희 협조를 바라는 거고 개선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죠? 아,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사실은 일일이 찾아뵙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코로나 상황도 있고, 공문으로 말씀드렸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치원과 중등도 유월 중에 공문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자, 사실 이게 단협조항 다 점검하는 게 맞긴 하지만 이게 그래도 이것만은 꼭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거, 그런 조항들만 추리고 추려서 말씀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교장 선생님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들 지금부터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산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교과 학년협의회비 학교 예산에 반영해서 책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안심번호 운영 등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예산 책정되어야 하고요. 셋째, 학급 운영비 학당 이십만 원 책정해야 되는 거 이제 다 아실 겁니다.
네, 그렇게 예산에 편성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차후에도 예산을 편성할 계획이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명심하세요. 밑줄 쫙쫙.
쫙쫙.
다음 항목은 업무 경감 관련 항목이네요. 총 세 가지죠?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법정 장부 이외 기타 장부 폐지함. 법정 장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음, 음,
그리고 둘째, 학생 상담 기록 결제 폐지해야 하고요. 주간학습 계획안 결제하지 않습니다. 어떤 관리자들은 꼼수를 부려서 우리는 결제하지 않는다, 수업만 한다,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야 되는데 어쩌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단협의 기본 취지에 맞지 않습니다.
아하. 네. 네네. 네.
이것도 당연히 단협의 위반 지점이 있다는 거 아셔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결제하지 말라는 거는 그거 작성하는 게 의미 없다라는 거는 합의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무슨 말이야, 방구야, 이거. 꼭꼭 체크하세요. 밑줄 쫙쫙.
쫙쫙.
복무 및 근무 환경에 대한 조항들도 있죠.
이번 점검에서 가장 많이 살펴볼 부분입니다.
음.
담임 교사에게 담임 업무 외에 업무를 배정하지 않는 것. 아우, 이제 더 이상 담임들이 채용 업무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왜 담임들이 인력 채용을 하고 있어? 이게 말이 되는, 되는 소리예요, 이게?
그렇죠. 네. 두 번째, 청소년 단체 업무 부과 자율성에 반해서 하시면 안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셋째, 방학, 재량휴업일, 토요 근무 강제 편성. 이건 당연히 금지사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퇴 외출 지각 결제할 때 뭐 구두 보고를 하라든가 혹은 구체적인 사유를 명시하라라는 이런 강제 안 됩니다.
아직도 그런 분들이 있으시지 않으시겠죠?
많아요.
네, 아이, 아, <laughs> 그렇군요.
초등에 많아서 저희가 공문을 뿌린 겁니다.
아니, 몸이 아프다고 하니까 의사인 줄 아셔?
네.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명심하세요. 밑줄 쫙쫙.
짝짝.
네, 이번에 중점 점검 항목을 살펴보았는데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사실 단체협약 다 잘 지키셔야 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노동자와 사용자 간의 심의로 맺은 약속이거든요. 학교에서 잘 지켜져야 하고 또한 교육청은 학교 현장에서 단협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지도 감독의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역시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지도감독 의무 잘 해주시기 바라고 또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법에 위배되지 않는 이상 단체협약은 지켜져야 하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뵐 걸 약속드리며 안녕!
안녕.